아, 먹어. 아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과자는요, 뭐 웨이퍼 과자인데 좀 작게 되어 있는 거고요. 어, 와이 웨이퍼 뭐 비에레라 <laughs> 뭐 포라마라 되어 있는데 뭐 조금 알겠죠. 가격은 한 천이삼백 원 정도 하는 거, 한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저기 킴스클럽에서 음, 구백 원 정도 가격에 구입을 했고요. 어, 웨이퍼 라즈베리, 어, 라즈베리 베이블리 뭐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름도 복잡하여라. 포르투갈에서 온 과자. 어, 유럽 과자들이 은근히 또 많이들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이마트에서 수입해가지고 킴스클럽이나 이, 이마트랜다, 이랜드 디테일 쪽에서만 구입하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. 영양성분은 뭐 당류가 십, 어, 뭐야, 일 회 제공량이 얼마야? 사 회 제공, 일 회 제공량이 저기 삼십일 그램, 삼십일 그램당 당류가 십삼 그램이니까 삼분의 일이 설탕. 설탕이 좀 굉장히 많은 편이고요. 포화지방도 높고 영양성분이야 뭐, 예, 과자치고는 좀 안 좋은 편인 것 같은데 약간 좀 이런 비닐 같은 느낌, 예, 들어가 있는 과자고요. 자, 옆을 뜯어 보시게 되면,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웨하스 모습에, 자, 되어 있는데 좀 우리 거랑 좀 다른 느낌이다. 좀 투박한 느낌, 와플 같기도 하고. 음, 음, 하나 먹어봐. 식감이 우리나라 그 웨하스 먹는 거랑 완전히 좀 다릅니다. 상당히 좀, 아, 이게 안쪽에도 이렇게 돼 있네. 안쪽은 좀 부드럽게만 되어 있는데, 왜?
응, 응.
어때?
너무 달아.
너무 달어? <laughs> 자, 우리 연서가 달 정도 할 정도로 아까 좀 당류가 삼분의 일 정도로 좀 달긴 한데, 이 씹히는 식감이, 음, 꽤 바삭하고요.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안쪽에 이렇게 들어있어서 골고루 이렇게 들어가 있죠? 음, 여러, 여러 단계로 해가지고 바삭하는데, 어우, 근데 좀 단맛이 진짜 가긴 너무 강하다. 예. 그냥 디저트로 가끔씩 드시는 정도로 좋긴 하겠는데, 음. 그리고 그 라즈베리가 뭐 안쪽에 요 빨간 게 그건가? 음, 그래가지고 좀 그렇게 좀 씹히는 맛이 들어있어서 좀 단맛만 조금 줄었으면 그냥 괜찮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, 단맛이 조금 심한 느낌의 그런 과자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안 먹을 거지?
어.
음. 여기 바쁘세요, 우리가. 야, 뭐,
샷.
음, 그렇게 판매되는 제품인데, 웨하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끔씩 한번, 음, 뭐 식후에 그냥 디저트용으로 한두 개 정도 드시는 정도도 좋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
추가.
안녕히 계세요.
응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